어, 궁 써요? 근데 맞을만해요. 전기전기는 맞을만해요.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아!
주사는 끝났어.
대박인데? 번번월인데? 야, 벌써 아야카 황금카드야? 아, 잠시만요. 진입 이따 같이 할게요.
뭇별은 모두 내 손바닥 안에 있지.
아니, 아까 나한테 이긴 사람이 유일한 오늘의 승자가 될 수 있어요. 아, 번개 살려? 아니야, 살리지 마. 오케이, 잘 먹었어, 이 정도.
운명의 화영. 단재의 이름으로.
이제 교체해줄 거예요. 교체해주는데 번개로 가는 게 맞겠죠, 이거는? 빠른 행동입니다. 되게 좋아요. 이게 진짜 사기야.
황녀의 이름으로.
교체했는데 내 턴이야. 이게 사기야, 얘는. 여기서 이거 써야 돼, 무조건. 그래서 원소방을 이렇게 딱 이렇게 줘야 돼.
단재의 이름으로.
그리고 소환수 깔아서 원소방은 다음 턴에도 할 수 있게 준비를 해놔요. 이천십사 년 돌크리트들의 전성기를 다시 불러올 또 하나의 신작 각청. 제 차례죠. 넘길게요. 아, 잠깐만, 이거 모나로 바꾸고 넘겨도 되겠는데? 그죠? 모나로 바꾸고 넘기면 되네 이거. 어차피 나 하나 남았는데. 아, 턴 종료할 뻔했다.
뭇별은 모두 내 손바닥 안에 있지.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번개라서 원소방 안 됩니다. 이거 오히려 상대가 각청 꺼냈기 때문에 그냥 번개 묻어있음에도 그냥 바꿔준 거예요.
눈 깜빡이지 말라고.
이거는 맞아봤자예요. 안 아파. 어차피 번개에 번개 맞는 거 안 아파. 이거 이제 내가, 내가 선제야. 다음 턴 내가 먼저 중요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모나가 앞에 나와서 맞아주고 선공권을 가져온 거예요. 다음 턴에 이러면 되게 유리하게 시작합니다. 아프지 않게 맞으면서도 선공권 가, 가져온 거죠. 자, 이러면 제가 성공이에요. 이제 모나, 자, 물 묻었어요.
자, 다시 묻히고 이제 또 바꿀 겁니다. 이거 맞는 건 상관없어. 어차피 내가 성공이야. 그죠? 여기서 물 세 개 뽑고 얼음 뽑으면 돼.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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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신의 콤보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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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미쳤다 이거. 아니 씨, 방랑자가 이렇게나 좀 나오지 씨.
운명이여, 물에 비쳐라.
자, 이렇게 하고요. 빠른 교체됩니다. 아, 일단 한 대 맞아줘야 돼요. 번개라서 어차피 안 아파요. 번개 나와있을 때는 번개 묻어있어도 안 아파. 다른 속성이면은 얘가 나와있었으면은 그 뒤지게 튀었어야 되는데 맞을만 해요. 맞을만 합니다 이거. 무슨 짓을 해도 죽이지 못해.
눈 깜빡이지 말라고.
죽이지 못해요. 이랬으면 끝이에요. 살았으면 끝이야. 살았으면 끝이야. 하고 이제 나는 빠른 교체. 빠른 교체 조져주고
지령을 내려주세요.
얼리기 빙결.
얼음과 서리가 되어
이러면 이제 아무것도 못해요. 상대 턴 날려야 돼요. 이러면 교체로 날려야 돼. 바꿔야 돼. 그럼 턴 날아가는 거야. 아, 이거 개사기네 이거. 이거 조합 소환수 덱이 진짜 좋네. 원성공격 많이 하니까. 근데 이제 주사위 두 개 나왔으면 할 수 있는 거 없어요. 그래, 교체밖에 안 돼요. 뭐야? 아, 물리피해가 얼음, 얼음소 피해로 변한다. 알겠습니다. 이걸 일단 한 대 맞아주고 시작해야 돼서 이거는 모나를 바꾸면 안 돼요. 모나를 바꾸면은 이 사람이 다음 턴에 먼저 시작하기 때문에. 아닌가? 턴 종료 안 했죠? 아, 다음에 내가 먼저. 어, 오케이. 어차피 안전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굉장히 안정적이죠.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턴 종료했고. 자, 물도 나와요. 지금 살살 갉아먹고 있죠. 모나가 지금 오지게 어그로 끌어주면서 이제 안정적인 상황. 자, 됐어요. 나 이제 카드 다 털고 이번에 다시 빙결시킬 거야. 이번 턴이 사실상 마지막 공격입니다. 얼음 충분해. 어차피 다 이제 카드 다섯 개로 다 어, 갈아엎을 거라서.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얼음을 묻혀주고요. 얼음 묻혀주고 그
방해하지 마세요.
다음에 빠른 교체를 할 겁니다. 아, 아, 어째, 아, 이거, 아, 잠깐만. 아, 때리고 교체가 아니구나. 아, 나 이거 약간 그 포켓몬스터의 유턴 이런 건 줄 알고. 아, 근데 죽지 않으니까 괜찮아. 어, 빠른 교체하네요.
다시 각청. 어, 궁 써요? 근데 마지막해요. 전기전기는 마지막해요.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아!
주사는 끝났어.
대박인데? 초비상?
유리처럼 흩날려라.
진짜 초비상? 진짜 위험해. 진짜 위험해. 근데 번개번개라 맞을만한데 진짜 위험해 지금. 어어어? 아야카 불안해 이거. 번개번개 맞을만한데 사실. 바꾸면 교체하자.
황녀의 이름으로.
어차피 남는 거니까. 진짜 위험해요. 이거 갑자기 모나 끔살당해가지고 진짜 위험해졌어. 야, 번개 잘 온다. 번개 많이 온다. 어어어, 뭐야 뭐야. 아, 깜짝아 씨. 아, 저런 것도 있네. 물리학 법칙이 아주 훌륭한데? 상대도 힘들어요. 지금 방패 깬 피스를 칠 체력이면은 상당히 잘 버티고 있는 거거든요.
눈 깜빡이지 말라고.
와, 세다. 일단 얘 죽여야 돼. 일단 이거 써놓고 카트 해주고
나와라 우주! 타이밍이 잘못됐어.
카트 해주고. 야, 이거 진짜 짜릿하네. 이거 지금 버프 들어간, 버프 두 개 들어가 있는 카미사토 아야카. 이거 뒤지게 셉니다.
흩날려라. 난 다시 강림할 것이다.
아, 이거 죽, 죽으면 끝인데 나. 이건 방패 올리는 게 맞는데? 살아야 돼. 아, 방패 올려.
한 번만 버텨! 아! 일 피! 자, 침착해. 턴 종료하면 돼. 일단 밥 먹어. 아, 이벤트 카드 이거 아니야. 혹시 몰라. 턴 넘어갈 수도 있어. 어차피 상대 행동 못해요. 그래서 넘긴 거예요.
내 모습을 보였군요.
어! 아, 방패 올리는 판단이 많았어. 죽는 거였어. 방패 안 올렸으면. 야!